레고랜드 관련 도청 과장과 기업체 간부들도 대동하고 해외 시찰길에 오른 강원도 의원들. 최근 레고랜드 투자 동의안을 심의한 상임위 소속입니다. 그런데 이들의 해외 시찰은 공무 국외여행 심의를 받지 않았습니다. 보통 해외 출장을 가려면 출국 보름 전엔 여행 계획서를 제출해 심의를 받아야 합니다. 세금으로 하는 여행인 만큼 타당성을 검토할 시간을 갖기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예외도 있습니다. 출장 가는 도의원이 열 명 미만이고 집행부의 요청이 있을 경우 심의를 면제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도의원이 네 명만 갔고 강원도의 초청 공문도 있어 이 예외가 적용됐습니다.
집행부에서 그 초청을 받아서 초청에 의해서 집행적 일정대로 움직이는 거니까.
네. 아, 도청에서 먼저 요청을 해와서.
예. 그렇죠. 예. 예.
어.
하지만 강원도는 형식만 초청이지 사실은 도의원들의 해외 출장 요구를 들어줬을 뿐이란 입장입니다.
사업비가 제가 알기로는 뭐 이천만 원인가 뭐 있을 거예요. 그 해외 나가는 예산이. 그래서 그거를 말레이시아 조호바루로 갈지 결정을.
실제로 도가 도의회에 초청 공문을 보낸 것, 출국을 불과 일주일 앞둔 시점이었습니다. 서로 편의를 봐준 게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됩니다.
절차 없이 도 행정부에서는 이를 묵인하는 조건에서 시행됐다라고 하는데 가장 커다란 문제점이 있고, 이와 관련돼서는 어, 도윤리위원회에서 철저하게.
시민단체는 이번 문제에 대해 도의회 윤리위원회 회부와 일벌백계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엄규숙입니다.